패치, 티어 패치 됐다는데. 음. 제발 이상하게 조랄만 안 했으면 좋겠다. 와, 진짜. 일, 가자. 탑텐에 얼마였죠? 탑텐에 이천 개였지? 좋아, 좋아. 그 얘가 한번 다녀가면, 음. 여러분, 큐 앤 에이 시간. 소통하면서 큐 앤 에이 시간 가지겠습니다. 고티오 어머님 되고 싶지 않아.
혹시 장래희망이 유재석님이신가요?
혹시 장래희망이 유재석이에요?
감사해요.
디멘터님이 좋아요, 도비님이 좋아요.
둘 다 좋진, 둘 다 참 감사해요. 여기로 수류탄 들어오면 나 끔살 당함. 와, 탑텐 들었다. 이제 여포 갑니다. 씨. 오! 저기 보이고. 와, 무서워라. 어, 잠시만. 너무 아픈데? 갈 수 있다, 갈 수 있다, 갈 수 있다, 갈 수 있다, 갈 수 있다. 어, 어, 왼쪽에 선생님도 계셨네. 저, hi요. 아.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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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무서워. 저 길로 가야 된다고? 전 심지어 차도 있어? 아, 절로 간다고? 심지어 저거를 이렇게? 아씨, 너도 있어? 보이나? 저기 보이나? 경기 종료됐다고?
가뿐치.
유아.
아, 저 치킨 먹었는데 아무도 알아주지 않아요. 아니, 나 치킨 먹었는데 즐겁지 않아. 없겠지. 존버하는 것 같은데 나 있는 거 알고? 어?
어, 뭐야. 또 있다고? 오, 잘 들어와. Headshot 에바잖아. Et, euh, ah, et, et, et Florian, et Solaire, et Arnaud. Non, Arnaud, non. Ah ouais, je me rappelle. En tout cas, je reçois beaucoup, beaucoup de messages sur Insta, mais euh, je ne pouvais pas répondre à tout le monde, mais je me rappelle que tu m'avais envoyé un message. 음, 아, 정말.
사람끼리라고 안 한 것 같은데 바퀴키라님. 치킨을 먹고 싶어 먹은 게 아니라 강제 섭취 키키으.
오케이. 아! 통계 전 순위, 어, 뭐야 이거? 랭크 없음, 매치돼. 와, 나 다 이거 랭크 들어가는 거였던 거야, 솔로? 야, 근데 일 치킨 했어! 와, 내 판 중에 일 치킨 했구나. 와, 잠시만. 여섯 판 더 하면 이제 랭크 뜨는 거임? 가자. 오케이. 오케이. 아, 누구야? 어딘지 모르겠네. 아, 왼쪽이었네. 배그 거죠? 음, 지금 다섯 판인가 남았거든요. 이거 나무, 마무리 다, 다 탑텐 드는 거 목표로 갑니다. 자, 일단 이 배율이라도 죽었으니까 자, 이거 간다. 여기에 이제 구상을 넣자. 구상은 두 개니까. 어. 예! 탑텐!
아싸! 아, 그치만 총을 놓긴. 아, 저기 사람 두 명이나 보여. 쟤네 둘이 안 싸우냐? 싸워라, 싸워라, 싸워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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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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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라. 아이고, 아파라. 아이고, 아파라. 아이고, 아파라. 아, 다행이다. 어. 어. 야, 치킨은 안 먹어. 어제 치킨 먹어서 오늘 먹는 건 에바야. 어. 세 명? 오, 흥미롭군요. 어. 오, 김영희님 열 개 감사합니다.
유아.
유하, 유하. 어, 예. 야, 진짜 대박이다. 나 탑텐 들어야 돼. 우씨, 우씨. 나 꽈찌쭈를 건들지 마라. 나 꽈찌쭈는 탑텐 든다. 행복할 수 있어. 꽈찌쭈 행복할 수 있어.
행복할 수가 없어!
여기까지가 끝인가 보. 와우, 짜릿한데? 저 위에 사람인 것 같은데? 아니. 아, 아, 봤는데. 아, 근데 저건 그로자는 못 이기겠다. 그래도 탑텐! 와, 티어 어디 받았으려나? 와, 감사합니다. 대군이님 열 개 페나페나 고맙습니다. 와, 골드다! 골드다! 나도 골드다!
블루볼의 전화하러 감.
깨방님이랑 해솔이랑 같은 거 아닌가? 할게요.
존버로 탑십 한 번 더 가서 플레 가자.
아, 어차피 한 판 줘도 뭐 딱히 그러진 않을 거니까. 좋아. 개쌉 존버한다 진짜. 아! F 눌렀어! 나의 플레이 꿈은 사라졌다. 아, 몰라, 한 판 더 해. 이왕 망한 거. 했다 진짜. 아니야, 일단은. 오, top five! 쟤는 그냥 앞으로 가는 건가? 망했다. 씨, 너무 아프다. 무서워. 아이씨, 망했다. 뒤에서 좀. 아, 비었어. 아니야, 아니야, 나 못 비어. 아, 죽었다. 이거 어쩔 수가 없다. 이거는 나의 샷발이 안 되고 너무 많이 맞은 상태라. 그래도 사 등 했다! 이거 내려. 와! 릴카! 릴카 플레입니다. 릴카.
늘 풀딱.
자, 이제 놀리러 가볼까? 누굴 놀리러 갈까? 혹시 플레 아니신 분 누구 있어요? 플레 아니신 분 있나요 혹시? 와, 평균 생존 시간 이십일 분. <laughs> 여러분, 제 플레이 비결은 top 텐을 많이 하시면 돼요. 여러분이 킬을 잘 못하고 좀 못하면 어, 존버를 극 존버하시고 치킨을 운 좋게 드시면 돼요. 어, 네, 여러분 플레이 비결은 역시 존버와 운 좋은 치킨이 아닐까 생각해요. 운 좋게, 운 좋게 그, 운 좋게 승리하는 게 그, 그 관건이 아닌가. 존버는 진리가 아닌가.